안녕하세요. 저는 대치동과 강남역 일대로 활동하고 있는 맛집 블로거 유신입니다. 우리 구기 학생들을 위해서 이 매거진에 대치동과 우리 선릉역, 한티역 일대 맛집들 추천해 주셔서 진짜 맛집인지 한번 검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원래 이 W관 앞쪽에 있는 골목들이 선생님들 맛집이 되게 많이 있는 곳이에요. 저 삼계탕집이나 저 현대옥 콩나물국밥집 있잖아요. 그런 집도 의외로 맛있습니다. 긴자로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좋아해요. 작년에 한 긴자로코만 한 15번은 간 것 같아요. <laughs> 오!
안녕하세요.
여러분, 현유찬 선생님이세요. 현유찬 선생님.
아, 네. 뭐예요?
시대인재에서 맛집 채널 찍고 있거든요.
아, 진짜요? 오늘 오영강입니다.
입니다.
뭐 드세요?
근데 나 긴자로코.
아, 긴자루코 맛있죠.
선생님들이 진짜 길 건너에 커피 볶는 판다에 자주 가시거든요. 저기 보면 지금도 사장님 나와 계시는데 담배 태운. 오늘 매거진에서 소개하는 첫 번째 맛집은 긴자로코입니다. W관에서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진짜 접근성이 좋은 것 같은데요. 또 여기가 혼밥하기가 좋아. 한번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네. 주문 한번 해볼까요? 네. 오, 너무 좋은데요? 일단 저는 여기 오면 항상 요걸 먹어요, 요걸. 오늘은 가야 될 때가 많으니까 원래는 대로 먹는데 이걸로 그냥 담겠습니다. 오, 이거 없던 메뉴인데? 새로 나왔나 보네? 오. 이것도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여기가 원래 메뉴를 시키면 또 저렇게 바로바로 주세요. 이게 점심시간에 좀 천천히 나오긴 하는데 맛은 진짜 훌륭합니다. 맛은. 장어덮밥은 저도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이거 새로운 신메뉴라서 유튜브 각도 보고 제 블로그에도 한번 올리면 딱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 감사합니다. 오. 아니, 돈가스가 근데 진짜 커요. 이게 그래서 웬만한 사람들은 혼자 먹기 좀 양이 많은 편? 저한테는 절대 많지 않은데요. <laughs> 밥도 한 공기 나오는데 밥은 추가 비용 없이 밥을 좀 더 추가해서 먹을 수 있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나왔을 때 바로 먹어봐야죠. 아! 방금 젓가락에 찍힌 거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어요. 이게 돈가스 소스가 되게 여러 종류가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되게 크리미하고 꾸덕한 질감? 먹어볼게요.
작년 올 때보다 더 맛있어졌는데? <laughs> 이게 고기는 뭔가 탕수육 같은 느낌? 소스가 생크림이 많이 들어가서 되게 색깔은 이런데 그냥 크림 소스 같은 느낌 나요. 크림 소스. 돈가스 초밥처럼 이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제가 떡갈비를 엄청 좋아하는데 이게 이렇게 하면 아, 냄새 미쳤는데 냄새는 전달 안 되겠죠? 육즙이 엄청 나와요, 이거 누르면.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 요거 먹으러 와요. 밥이랑 겨자랑 이렇게. 이게 초밥이지.
다음 메뉴로 넘어갈까요?
네. 한 입만 더 먹을게요. 아, 감사합니다. 와, 미쳤다. 아, 이게 얼마였죠? 아, 17,500원. 밥에 싹 스며야 되거든. 아, 근데 보니까 이게 있네. 먼저 먹어볼게요. 그냥 간장인데? <laughs> 아, 간장 계란밥이구나. 이게 의도가. 좀 너무 짜겠다. 괜찮아. 짜게 먹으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리면 이거 사실 뭐 그냥 이게 초밥이잖아요. 어? 장어가 되게 포슬포슬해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느낌이 고소함이 많이 강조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이런 느낌. 이거를 덮밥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초밥이라고 생각해야 돼요. 초밥이라고. 초밥집 가면 간장을 여기다가 해요. 여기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얘를 간장에 절여 놓는 거예요. 그래서 얘로 이렇게 간장을 발라주는 거야. 발라서, 발라서.
은퇴하시면 먹방 블로거나 전업으로 해보실 생각 있으세요?
아, 저는 근데 그건 전업으로 생각할 생각 전혀 없어요. 우리 PD님한테는 되게 실망스러운 얘기일 수도 있는데 저는 그렇게 먹는 거 좋아하지 않아요. <laughs> 이제부터 한티역 쪽으로 갈 건데 한티역 쪽에 맛집 진짜 많거든요. 가면서 같이 좀 얘기해 보시죠. 여기 맨 처음에 수업 시작한 게 한 10년 딱 전이거든요. 딱 10년 전에 대치동 와서 선배쌤이 제일 먼저 밥을 사준 가게 여기였어요.
맛있어요. 여기 진짜 맛집으로 좀 은근히 소문나서 또 이쪽으로 나가면 본종 돈가스 이런 데 있고, 근데 본종 돈가스는 저 개인적으로 추천하진 않습니다. 여기 대치동은 돈가스에 정말 최강자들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 정도 돈가스로는 안 됩니다. 생각해보니까 맛집을 소개하려면 이 골목이 아니라 저 옆 골목으로 갔어야 되네. 그죠? 아니면 저 도곡초등학교 쪽으로 가면 진짜 맛있는 햄버거집 있는데, 이 골목은 이제 애들 와서 이렇게 담배 태우는데, 대치동은 돈가스집은 진짜 말도 안 되게 많은데 돈가스집 한 200개 있을걸요? 쭉 봐, 또 봐. 또 돈가스집이잖아. 여기 근데 또 이 남산 돈가스 여기 생겼잖아요, 지금. 애들이 돈가스밖에 안 먹나 봐. 갔죠? 네. 네, 들어가 볼까요? 시켜볼까요? 저 마음대로 시키면 되나요?
네네.
일단 세트로 여기 대표 메뉴가 이 안심 흑카츠니까 흑카츠로 한번 해볼게요. 우동 선택. 와, 갈다. 따뜻한 거 먹어야겠죠? 요거에다가 장바구니 담고 사이드에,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그래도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한번 맛을 봐야겠죠? <laughs> 크림 그렇게 요거 하나 넣고, 카레가 우리 PD님이 카레 별로 맛 없다 그랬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아, 이렇게 시켜서 둘이 먹으면 돼, 얘들아. <laughs> 제가 먹어봤던 데 중에 여기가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돈가스 중에서. 우리 갔던 긴자로코하고 여기하고 비교하면 이게 평양냉면과 함흥냉면 느낌이거든요. 왜냐면 여긴 소스로 승부한 데가 아니라서 저쪽은 완전 소스로 승부한 데고 여긴 소스로 승부한 데가 아니라 진짜 육질하고 튀김으로 승부한 데라 입맛이 좀 더 고급진 친구들은 여기 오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오, 나왔다. 와. 오. 이야. 일단 우동 먼저 좀 먹어볼게요. 이 뜨거워. 아, 이거 맛있다. 고기가 올라가 있어서 고기 맛이 되게 세게 날 줄 알았는데 고기 맛보다는 이게 해산물 베이스 육수네요. 되게 맛있어요. 그리고 여기 위에 올라가 있는 게 무슨 튀김이지? 조금 더 불기 전에 한번 먹어볼게요. 뭐지? 우엉 같은데요? 맛있어, 맛있어. 면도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 면은 제 취향은 아니에요. 여기는 드레싱을 이렇게 막 뿌려 먹어야 돼. 드레싱 이렇게 뿌리고, 아까 우리 그 장어 초밥 만들어 먹듯이 이렇게 해서 올려서 항상 이렇게 따로따로 드레싱을 뿌려서 먹었던 것 같아요.
새콤하고 고소하고 감칠맛 나는 그 맛이고요. 확실히 소스가 다르죠? 설탕이 좀 들어가서 좀 끈적끈적한 느낌으로 좀 달달한 맛으로 먹는 그런 소스입니다. 소스는 별다를 건 없습니다. 먹어볼게요. 아! 아니야, 아니야. 일단 안 찍고 한번 먹어볼게요. 고수처럼. 맛있어, 맛있어. 긴자로꼬랑 장르가 달라요. 장르가 달라. 긴자로꼬는 포장은 일식 돈가스처럼 돼 있지만 사실은 그냥 고급 기사식당 돈가스고, 얘는 진짜 정통. 그리고 안심 돈가스가 잘 팔리는 이유가 있네. 그냥 슬슬 베어줘요. 그냥 뭐 젓가락으로 해도 될 정도로 막 그냥 베어줘요, 이렇게. 아, 이거 진짜 맛있네. 소스 찍은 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다시 한번 찍어서. 그러니까 돈가스가 고기 맛에 기름 맛 이게 있잖아요. 소스가 기름진 맛이 좀 지겨울 수 있으니까 좀 새콤하고 달달한 느낌으로 넣어주는 느낌? 그래서 되게 잘 어울리네요.
혹시 학생들이 맛집 많이 물어보나요?
엄청 물어봐요. DM으로 계속 물어봐. 저한테 DM으로 계속 물어보는 게 맛집 어디 가면 좋나요? 이거 하고 이번 분기 애니메이션 추천해주세요. 이 새끼들 나 애니메이션 안 본다니까. 이 애니 안 봐요. 이것도 먹어볼게요. 이거 뭐지 위에? 아, 양파. 양파를 원래 이렇게 caramelizing해서 만드는 거잖아요. 진짜 얇게 썰어가지고 먹어볼게요. 아, 피디님 말씀 맞는 거예요. 칼로는 굳이. 크림 고로케였나요? 진짜 안에 크림이 들어있네요. 전 당연히 이게 감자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버섯이랑 양파를 크림에 졸여가지고 이렇게 튀긴 거네요. 맛있네요. 여기도 가격대가 있긴 한데, 아, 여기 오면 진짜 근데 뭐 이렇게 후회스러운 식사는 아닐 것 같긴 하네요.
근데 요새 전체적으로 식당이 좀 가격이 비싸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학생들 많은 데는 원래 학생들한테 맞춘 물가가 있는 건데 대치동 그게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저랑 결혼하신 분 혹시 아시나요? 누군지 아시나요? 굉장히 아름다우신 분인데, 그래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게 아름다운 여자와 결혼하는 법. 결혼 이미 하셨나요? 네, 하셨나요? 아, 그럼 PD님이 더 잘하실 수도 있겠네. 아니야, 우리 PD님은 잘생기셔서 결혼 쉽게 했을 거야. 원래 결혼 팁, 연애 팁은 나한테 들어야 되거든. 밀란 쿤데라의 사랑법이 있어요. 알고 계시나요? 진짜 잘난 사람하고 사귀고 싶으면 좋아하는 티를 내면 절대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좋아하는 티를 내면. 왜냐면 사람은 누구나 나보다 더 높은 수준의 것을 갖고 싶어 하지 나랑 동급이거나 아래 것을 갖고 싶어 하지 않거든요.
학원에서 외롭고 막 힘들고 이런데 오히려 좀 바보 같은 면이 좀 있더라고요. 제가 따로 밥을 한번 사주면서 아, 요건 요러면 안 되고 요렇게 처신해야 되고 제가 알려주고, 그리고 한참 동안 안 봤거든요. 그러니까 그다음부터는 제가 먼저 다가가지 않으니까 그다음부터는 이제 도움 필요하거나 아니면 그냥 주기적으로 그냥 밥 먹자고 연락이 오고 이래서 자연스럽게 좀 친해졌다가 나중에 미영쌤이 저한테 뭐라 그랬냐면, 선생님은 근데 저 왜 안 꼬셔요? 막 이랬어요. 아, 끝났구나. 그때 벌써 결혼식 견적까지 낸 거야. 그러면 신랑 측의 시대인재, 신부 측에 이제 그쪽 학원 막 이렇게 와가지고 쫙 해가지고 막 딱 견적 섰지 그때. 그랬지. 아, 결혼 최고. 피디님 결혼 어떠세요? <laughs> 요 지금 대치동에 있는 라멘집이 3개 있잖아요. 저 코이 라멘 여기 옆에, 저기 은마사거리의 키아미 라멘, 그리고 이제 여기 히카리인데, 그 가게들 중에서는 가장 그래도 가격대도 되게 합리적이고 혼밥하기 가장 좋은 데 같아요, 라멘집들 중에서는. 맞아, 여기는 메뉴가 이렇게 도시 이름으로 돼 있어. 우리 매거진에 설명이 되게 잘 돼 있더라고요. 이 각각이 뭔지. 저는 항상 돈코츠 라멘. 또 우리 애들 궁금할 만한 게 요거 정도는 한번 먹어봐야 되지 않을까. 아, 좋아요. 이렇게 두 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이 장어덮밥보다 싸잖아요, 지금 이게. <laughs>
素晴らしい。
아, 감사합니다. 매운 부타동이랑 돈코츠 라면이요. 일단 면 뿌니까 면 먼저 먹어볼게요. 이 어묵, 이 국물. 근데 여기가 라면이 진짜 싼 편이라 8,000원이잖아요, 이게. 저는 항상 여기 와서 라면 먹으면 차슈 추가하고 이래가지고 계란 추가하고 막 항상 양이 엄청 많았었어. 한 12,000원? 먹어볼게요. 원래 그러니까 이게 그 면치기가, 아까 PD님도 면치기 한번 보여달라고 하셨는데 면치기 굉장히 미개한 거잖아요. 면치기가 딱 한번 의미가 있는 게 메밀면 먹을 때는 면치기 의미가 있어요. 해보셨어요? 메밀 50% 이상 되면 면치기 할 때 메밀향이 확 들어오거든. 이것도 초밥 먹듯이 이렇게 초밥이야. 모든 숟갈은 다 초밥이다. 와사비 있으면 여기다 와사비도 올리고 이렇게 해서. 그 돼지 뼈 국물 맛에다가 마늘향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는 맛이에요. 그래서 당연히 호불호가 있을 수가 없는 차슈. 차슈도 뭐다? 차슈 어떻게 먹는다? 차슈도 숙주랑 이렇게 해서, 와사비 없으니까 와사비 대신에 파 하나 올리고 이렇게. 차슈도 초밥이다 이렇게. 분량 확 나고. 아, 이거 너무 좋은데. 우리 애들한테 너무 멀다 여기. 아, 참 좋은데. 이 초밥도 한번 먹어볼게요. 고기층이 은근히 두꺼워요. 그죠? 은근히 고기층이 좀 두꺼워요 이게. 아까 우리 간장 계란밥 느낌으로, 그죠? 그래서 여기 와사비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고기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왕, 이렇게 왕.
맛있다. 이게 강사도 똑같은데 캐릭터가 선명해야 되는 것 같아요, 맛집은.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는 이 집에서는 뭐 쥐 한 마리 지나가도 이상하지 않다. 그런 집, 저 그런 집 좋아해요. 고대생들은 알 텐데 제기시장 같은 느낌, 완전 골목에 있고 막 이런 느낌.
선생님 MBTI 어떻게 되세요?
저 ENTJ예요. 제가 경험해 보다 보니까 처음에는 이해를 잘 못했는데 J의 완벽주의가 있고 P의 완벽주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P의 완벽주의는 일정보다도 그냥 일단 나한테 마음에 들어야 돼. 막 밤을 새서라도 뭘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밤새는 거 너무 싫어하거든요. 왜냐면 다음날 지장 있으니까 밤새는 거 마음에 안 들고 저는 일정이 더 중요한 거예요. 일정이. 그러다 만약에 이게 만족스럽지 않은 게 있으면 따로 뭐 교재를 새로 제작해서 뭐 그 페이지만 다시 뽑아서 준다든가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P의 완벽주의는 기한보다는 퀄리티가 더 우선이에요. 그래서 뭐가 맞고 틀리고는 아닌 것 같고 일만 같이 안 하면 될 것 같아요. P들이 목소리가 더 커. 우리가 빌어야 되잖아 나중에. 아, 제발요 일정 맞춰주세요. 여기 가보셨어요? 창포? 네. 여기 맛있잖아요. 뭐 드셨어요 그때? 아, 그러면 호감 없을 텐데요, 이 집에? 그냥 코다리 먹으러 가야 되는데 여기는. 그러니까 우리가 애들하고 대화가 안 되는 거야. 코다리 먹으면서 애들한테 무슨 맛집을 소개해. 우리 오늘 디저트 나따오비카죠. 나따오비카는 9년에서 10년 정도 된 여기 있는 디저트 가게인데요. 에그타르트로 정말 유명한 가게고 도곡초등학교 바로 앞에 있다 보니까 학부모님들이 정말 많이 오시죠. 그죠? 아, 근데 사람이 너무 많은데? 이렇게 해서 좀 신비롭게 찍을까요? 이렇게 해서 치명적으로 막 이렇게. 커피에 신맛 나는 걸 안 좋아해서 최대한 고소한 걸로 달라고 했더니 알마 이거 추천해 주셔서 알마 샀는데 이렇게 이 커피에 대한 설명을 이렇게 꽂아주셨어요. 진짜 친절. 이게 원래 알고 먹는 거랑 모르고 먹는 게 또 맛이 다르잖아요. 아, 진짜 훌륭한 것 같습니다. 맞아요. 신맛이 아예 안 나는 건 아닌데 진짜 고소하고 아, 맛있네. 잘 된 이유가 있네. 이게 6구짜리가 있고 10구짜리가 있는데 6구짜리 포장으로 샀습니다. 오, 이 맛이지. 이게 사고 치는 맛이지. <laughs> 이건 서비스로 주신 것 같죠? 복숭아 향이 나네요. 아, 이건 복숭아 맛인가 봐요, 아마. 그냥 크림치즈 타르트에다가 과일을 이렇게 올려가지고 해주셨네요. 아, 이거 정말 맛있어 보이네요. 먹어볼게요. 와, 진짜 맛있어. 아, 이거 정말 맛있네. 에그타르트가 원래 홍콩식이 있고 포르투갈식이 있는데 다이제 깔아주는 게 홍콩식. 근데 저는 홍콩식이 원래 원조인 줄 알았는데 원래 원조는 이 포르투갈식이 원조라 그러더라고요. 이 밑에 페이스트리 깔린 거. 그래서 페이스트리 깔린 거에다가 이렇게 해서 와, 정말 맛있네요. 이거랑 밸런스도 너무 좋고요.
10년째 지금 살아남았다는 건 강하다는 것, 그죠? 인정합니다. 맛있습니다.
낱개로도 살 수 있어요?
아, 네, 낱개로도 살 수 있고 세트로도 살 수 있는데 같이 먹으려고 여러 개 샀는데 법카로 살 때 같이 사서 이렇게 먹어봐야지. 와, 진짜 맛있어. 자, 오늘 마지막 가볼 곳은 우리 스위트 에삐인데요. 여기 진짜 오래된 맛집이고 블루리본 개수 좀 보세요. 정말 유명한 맛집인데 이거 학생들도 정말 좋아한다 그러거든요. 특히 여기 있는 지금 크림 브륄레나 딸기롤 이런 게 정말 맛있대요. 저도 정미영 쌤한테 드릴 거 몇 개 사러 가보겠습니다. 예. 저거. 이거를 즉석에서 해주시나 봐요. 설탕을. 그죠? 찍으면 안 되나요? 좋아요. 여기 진짜 오래됐잖아요, 가게.
저희 한 14년째?
그죠? 저 10년 전부터, 10년 전, 근데 가끔 왔어요.
일십을 해드리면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포장해 왔습니다. 오늘 가게들 진짜 다 정말 맛집들이고 우리 학생들 평소에도 아마 즐기고 있는 좋아하는 집들일 거라서 오늘 영상 보면서 뭐 새로운 정보를 얻는 것도 있겠지만, 아, 내가 갔던 데가 정말 맛있는 거 맞구나, 유신쌤도 맛있게 드시는 거 보니까 진짜 맞네, 이렇게 좀 느끼면서 잠깐 좀 머리 식힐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스위트 빼서 맛있는 거 사가지고 저는 집에 가서 저희 신혼이거든요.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네.